네. 자, 김무열 씨, 자, 잠깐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김무열 씨는 꿈을 잘 기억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일러스트레이터 현호 역을 맡았죠. 정면 아래쪽 섬세한 감정을 심도 있는 연기로 그려냈습니다. 역시 김무열입니다. 정면 뒤쪽도 봐주시고요. 네, 김무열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안소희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소희 씨는 현호가 꿈에서 만난 연극배우 주은 역을 맡았습니다. 자신감은 없지만 꿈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모습을 진정성 있게 표현해줬죠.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소희 씨가 영화 중반에 네, 이겨내고 멋지게 펼쳐낼 거라는 게 예, 스스로에게 또 약속인 것 같아서 더 보기가 좋았습니다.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 배우 안소희 씨로서 멋진 연기를 보여주셨죠. 소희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김무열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품에서 또 만나고 싶다는 리더스의 멤버들, <laughs> 예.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두 분의 드레스 코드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꿈의 세계를 멋지게 잘 풀어내줄 두 주역입니다. 자, 두 분 조금 제가 특별한 부탁을 하나 드려볼게요. 꿈을 꾸는 듯한 정말 이곳이 꿈속인 것 같은 포즈를 한번 좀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laughs> 정말 심오할 수 있죠. 저희 굉장히 일차원적으로, 예, 김무열 씨. 자, 꿈을 꿨는데 이제 눈을 뜨시고 <laughs> 행복한 기억을 한번 가져볼까요? 꿈을 꿨는데 너무나 행복한 이 촬영장이 그랬죠? 행복한 기억. 예. 아, 너무 좋네요. 두 분을 보기만 해도 어떤 기억인지 굉장히 행복한 것 같습니다. 김종관 감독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의 새로운 모습을 또 이끌어내주신 김종관 감독님 중앙에 서주시고 세 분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고요. 소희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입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우리 김종관 감독님은 서정적인 연출과 아름다운 영상미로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죠. 이번엔 김무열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화 메모리즈를 통해서 새로운 판타지 장르에 도전을 하셨습니다. 자, 정면 아래쪽. 네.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또 감독님이 오셨으니까 세 분 또 꿈을 한번 <laughs> 행복한 기억을 간직해 볼까요? 나의 기억 중에 가장 행복했던 기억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앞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기억일지 너무나 궁금하지 않습니까? 저분들의 의식과 무의식 속에 지금 어떤 기억이 꺼내진 걸까요? 네. 자, 마지막으로 메모리즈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즈 파이팅! 네, 박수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기억도 굉장히 행복한 메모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메모리즈 오늘 특별 상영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김종관 감독님, 김무열 씨, 안소희 씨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로 모실게요.